내년 중소기업 정부지원금 정보를 미리 입수했습니다. 아직 대발표한 문서가 아니라 전체 공개는 안 합니다만 우리 대표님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10가지를 공개하려고 합니다. 사실 중소기업 정부 예산은 12월 말에 국회가 확정됩니다. 그런 다음 매년 1월경 정부에서 발표하고 그때부터 준비하게 된다면 사실 좀 늦지요. 대출이 아닌 5천만 원에서 2억 원 정도 되는 정부지원금, 경쟁이 매우 치열합니다. 오늘은 미리 준비하시는 대표님을 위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사업 설명 자료인데요. 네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사실 제가 구분을 했죠. 먼저 창업 7년 이내 지원금과 두 번째는 기술개발 알앤디 지원금, 그리고 각종 여러 가지 바우처 관련한 지원금들, 마지막으로 스마트 관련 지원금, 이렇게 네 가지 지원금 그룹으로 구분이 됩니다. 물론 수천 가지 정도 되지만 대표적인 것들을 좀 담아봤습니다. 사실 25년도 인기와 26년도는 약간은 좀 다른데요. 25년도에 인기가 있었지만 폐지된 내용도 있고 26년도에 새롭게 등장한 내용이 있습니다. 두 개 년도를 기준으로 해서 정부지원금 10대 사업을 선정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혁신바우처 5천만 원, 매년 인기가 있어 왔고요. 수출바우처도 마찬가지로 3천에서 1억 원 정도 됩니다. 여전히 인기가 있고요. 스마트 공방 10명 이하의 지금 제조기업을 운영하는 기업에게 올해는 예산이 4,900원으로 예측이 됩니다. 네 번째는 청년창업사관학교 청창사인데요. 매년 핫한 인기 사업이죠. 다섯 번째, 대출이기는 하지만 정부 지원 창업대출 2억 원짜리입니다. 여섯 번째, 창업성장 알앤디 1억에서 5억까지 이루고 있죠. 팁스 알앤디가 아주 파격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창업 패키지는 매년 여전히 인기가 있죠. 스마트 공장 예산이 줄었다가 좀 늘었습니다. 대폭 늘었고요. 마지막으로 스마트 서비스 5천만 원 1억, 이렇게 10가지를 선정을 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정부지원금 5천만 원 혁신바우처예요. 인기 정말 좋습니다. 시제품, 해외 인증, 국내 인증, 특허 디자인, 홍보, 마케팅, 홈페이지까지 제조업, 위탁 제조업이라면 놓치지 않고 신청을 희망하는 정말 매력적이고 인기 있는 지원사업 5천만 원이죠. 이 지원사업을 평가해 보니까 수혜기업이 매출도 증가하고 고용도 늘고 수출도 늘고 수익성도 는다라고 하는 이런 평가로 우수평가받은 지원사업이에요. 당연히 예산이 좀 늘었습니다. 예산을 본다면 작년 대비 6% 늘었어요. 작년에 6,100억, 올해 6,500억, 작년에 2,500개사, 올해 2,700개사, 한 총 3회에 걸쳐서 진행이 됩니다. 1회에 아마 빠르면 12월부터 늦어도 1월 정도에 공개가 됩니다. 세 번에 걸쳐서 나눠 되는데 세 번 모두 지원할 수 있는 건 아니고 1회는 모든 기업들을 대상으로 하고요. 2회는 지역에서 레전드라고 해서 지역 특화 사업에 선정된 기업 중심으로 되고, 세 번째는 테크 서비스 중심으로 되고, 또 이것은 또 중간에 추경도 만들어집니다. 세 번 아니라 네 번 정도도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이 인기 사업이기 때문에 혁신바우처 제조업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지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3천만 원에서 1억 원 되는 수출 바우처가 있어요. 내수 및 수출 중소기업, 수출을 준비하는 기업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개발, 홍보 광고, 바이어 발굴 14개 분야 지원을 합니다. 매력적인 지원 사업이에요. 평가도 끝내줍니다. 25년도는 6,100개사가 지원을 했고요. 선정이 됐고요. 26년도는 4,700개사가 지금 예산안 잡힌 건데 추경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으니까 연중 가서 2026년도 중간 정도 가면 추경이 편성되는 것이 확인될 수 있고요. 현재로서도 18%가 증가해 있습니다. 평가도 우수합니다. 예산이 그래서 약 20% 가까이 증가하는데 매출, 고용, 수출에 대해서 정말 좋은 사업이기 때문에 기업들의 경쟁이 치열합니다. 10년 정도 이렇게 진행돼 왔던 것 같습니다. 매년 정부가 어떻게 구성되느냐에 따라서, 정권이 누구냐에 따라서 부침은 있어 왔지만 이 사업은 중소기업으로서는 정말 빼놓을 수 없는 무상자금 예산으로 판단이 됩니다. 제조업 소공인의 스마트 제조, 스마트 공방이라고도 표현되는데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해왔어요. 10인 이하 제조업 C코드 갖고 있으면 되고요. 스마트 장비, 스마트 기술, 총 사업비는 사실 7천만 원이에요. 근데 여기서 4,900만 원을 지원하는데 자부담 30%로 보이지만 2,100만 원 중에서 약 1천만 원만 현금으로 준비해 있으면 됩니다. 결국 내가 준비해 있다 하더라도 그것조차도 사실 내가 쓸 수 있는 예산이기 때문에 총사업비 7천만 원을 고스란히 쓸 수 있습니다. 평가 우수합니다. 예산 증가해요. 2026년 내년에는 880억에서 980억, 1,800개사였는데 약 2,000개사 정도로 증가해서 11% 증가합니다. 그런데 사실상 지금 예산이 확정된 건 아니지만 중소기업 정부 지원 예산은 거의 대부분 원한대로 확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약 90 내지 95%는 거의 정확하다고 평가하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예산 확정되고 그때 발표되고 난 다음에 준비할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준비해도 거의 그대로 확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바우처형 정부지원금이 있습니다. 이 얘기는 어떤 거냐면 수요기업과 공급기업이 두 가지가 있어요. 정부나 공공기관이 우리 수요기업이 선정돼서 5천만 원을 지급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이게 거꾸로 이 수요기업만 5천만 원 받는 게 아니라 5천만 원 받는 이 금액을 무조건 내 맘대로 쓰는 것들이 아니라 정부 공공기관에 등록된 공급기업에 한해서 쓸 수가 있어요. 따라서 정부는 5천만 원의 예산을 책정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5천만 원의 예산이 나만 쓰는 것들이 아니라 등록된 공급기업에 쓰기 때문에 5천만 원, 5천만 원, 국가는 5천만 원을 주지만 거꾸로 약 1억 원이 내수가 증대된다는 두 배의 이런 증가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게 있기 때문에 일종의 이것은 중소벤처부가 주관하는 일종의 중소벤처부 조달사업, 이렇게 보시면 딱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바우처 사업의 특징이에요. 바우처 정부지원금은 제조업 혁신바우처, 수출바우처, 스마트 지원사업 다 해당되죠. 스마트 팩토리, 스마트 공방, 스마트 서비스, 거기다 데이터 지원 사업까지 마찬가지로 일종의 수요기업이 있으면 공급기업이 있다. 그래서 우리 수요기업이 5천만 원이라면 거꾸로 국가로 봤을 때는 내수가 1억 원이 증대되는 이러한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네 번째, 청년창업사관학교. 1억 원인데 최대 2억 원까지 두 가지로 구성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청년창업사관학교 그리고 글로벌 창업사관학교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1억 원이지만 최대 2억까지 지급되고요. 사업화 자금입니다. 자금 중에서 정말 쓰기 좋은 사업화 자금이기 때문에 인기가 정말 가장 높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단 만 39세 이하까지만 지원할 수 있어요. 두 가지로 구성됐는데요. 창업 3년 이내는 1학년, 청창사로 불리고요. 그리고 창업 7년 이내는 2학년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는 딥테크, 글로벌 이렇게 구분됩니다. 올해 예산은 어떻게 되냐면 1,000억에서 1,060억, 6% 증가했습니다. 910개사가 대상이었는데 반해서 새해는 960개사가 대상입니다. 평가 우수입니다. 아무도 이의 신청하거나 어떤 평가기관이나 실은 감사 관련 기관에서도 하자가 없고 이의가 없는 정말 깔끔한 지원사업. 그러니 이 지원사업을 응모하려는 우리 중소기업 대표님들 정말로 좋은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정부 지원 대출이에요. 이름하여 혁신창업 사업화 자금 이렇게 구성되는데요.
창업 지원, 개발기술 지원 이렇게 되어 있고요. 7년 이내에 중진공이 집행을 합니다. 청년 전용 창업자금은 제조업과 중점 지원 사업에 2억 원까지 지원됩니다. 업력 3년 미만에 대해서요. 정말 매력적이에요. 이 자금은 매년 약간 오르락내리락 해왔습니다. 24년도까지는 2조를 넘었는데요. 25년도 들어서 1조 원대로 떨어졌다가 다시 26년도에는 좀 줄기는 합니다. 약 2천억 정도의 자금이 줄어요. 11%가 감액이 되는데 그 이후 2027년도부터는 다시 2조 원대로 상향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내년에는 줄지만 2027년부터는 파격적으로 늘어서 2조 원대 자금으로 운영할 계획으로 있기 때문에 올해만이 아니더라도 내년도 있으니 잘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00억 정도가 줄어서 11%가 감액이 되지만 이 중에서 창업지원그룹과 기술지원그룹 두 개 그룹으로 구분이 되는데 기술과 관련한 개발 기술의 제품화와 사업화 촉진한 자금은 줄지 않는데 반해서 창업지원 파트는 조금 줍니다. 요걸 좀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년에 이 분야의 자금을 준비하시는 대표님들이라면 꼭 유념하셔서 꼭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년 중소기업 R&D가 변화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예산이 연구개발에 신정부가 미래를 건다라고 하죠. 역대급 최대 35조 원 편성을 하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 중소기업 R&D 예산이 24년도 1조 8천억, 25년도 1조 5천억 정도였다가 26년도는 2조 2천억으로 파격적으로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합니다. 50% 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정책의 변화가 있습니다. 창업 단계의 어떤 R&D를 지원한다기보다는 성장과 글로벌이라는 거에 포커스를 맞춰서 전주기를 지원하는데요. 이렇게 됩니다. 돈 되는 기술 개발에 집중 투자하겠다. 기술 개발을 위한 개발이 아니라 이 R&D가 장차 성장하고 매출과 돈이 되고 내수를 진작시키고 해외 시장을 늘리는 부분이라면 과감하게 지원하겠다는 것이 중소기업 R&D의 근본적인 변화예요. 그에 대한 세부적인 방법은 대상 기업을 국가가 나서서 선정한다기보다는 VC가 벤처캐피탈 민간 VC가 선발을 하고, 그래서 거기에 민간 VC가 투자하면 정부는 연계해서 R&D를 연계해서 하겠다. 즉 팁스를 파격적으로 육성하겠다가 중소기업 R&D의 혁신적인 변화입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 창업성장기술개발 R&D는 7년 이내에 기업이 되는데 디딤돌 전략형 팁스 중에서 전략형은 폐지됐습니다. 디딤돌은 좀 늘었고요. 팁스가 파격적으로 늘었습니다. 전반적인 예산이 32% 늘었습니다. 창업성장 R&D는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본다면 디딤돌은 11%가 늘었고요. 그런데 팁스는 4,700억 예산에서 6,600억 예산으로 약 2천억 가까이 늘었습니다. 40% 가까이 늘었습니다. 이 분야에 관심 있는 대표님들은 유념하셔서 주의하셔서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 팁스 R&D가 대폭적으로 확대됐습니다. 팁스 R&D는 4,700억대에서 6,600억대로 늘었고요. 무려 2년에 8억 원 되는 자금을 지원을 합니다. 돈 되는 기술 개발에 집중 투자하겠다는 게 정부의 R&D 확대 방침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scale-up 팁스, 글로벌 팁스까지 예산이 파격적으로 늡니다. 여덟 번째, 창업 패키지라고 일컬어지는데 창업 사업화 자금이에요. 무상자금이죠. 창업 패키지, 초격차 스타트업, 창업 중심대학으로 이루어지는데 1억에서 2억 정도죠. 7년 이내에, 업력 7년 이내의 기업이라면 도전이 가능한데요. 겉보기 예산은 11% 증가합니다. 그런데 추경까지 고려한다면 20 내지 30%까지 증가할 걸로 예측이 됩니다. 세부적으로 매우 많은데 관련되는 분야의 기업 대표님들이 계시겠죠. 전반적으로는 11% 늡니다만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아주 상반됩니다. 예창패, 창업을 하지 않은 아직 창업 준비 중인 대표님, 예비 창업 패키지, 이제 초기 창업 패키지 초창패는 3년 이내, 창업 도약 패키지는 3년 초과부터 7년 이내, 초격차 창업 중심대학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11%지만 20 내지 30% 예산이 증가한 걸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25년도 예산과 26년도 예산의 근본적인 차이를 따진다면 일반적인 창업 트랙이 아니라 이 중에서 딥테크와 투자가 연계된 분야는 매우 많이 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반 창업 트랙은 아무래도 경쟁이 빡빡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스마트 공장, 미국서 최근 보도 자료죠. 대미 외교와 관련해서 미국서 건설 중인 공장에 대해서 일단 한국 기업이 철수됐다는데, 이 배경이 어떤 거냐면 대한민국이 전 세계적으로 제조와 관련해서는 모든 제조 분야는 무려 6위입니다. 6위. 그러나 특정 분야는, 조선 분야는 대한민국이 2위고요. 물론 중화학이나 다른 분야들도 상황에 따라서 3위, 4위, 5위, 대략 평균적으로 세계 6위 제조 강국입니다. 이런데 대한민국이 제조업이 코로나 이후에 제조가 살아있기 때문에 가장 빠른 회복을 보일 수 있는 나라로 우리 대한민국을 꼽았습니다. 지난 정부 때 스마트 팩토리 예산을 대거 해놓고 경기가 캄캄했었는데 지금 새 정부 들어서 스마트 팩토리의 예산을 대거 투입했습니다. 세부적으로 보죠. 한 네 가지 분야로 스마트 팩토리 예산이 늡니다. 제조혁신 구축 지원이 우리 대표님들이 생각할 때, 수혜기업이 생각할 때 우리 기업이 어떤 스마트 팩토리를 도입해서 고도화하는 구체적인 예산이 첫 번째 제조혁신 구축 지원 영역이고요. 제조혁신 인프라와 제조 데이터 생태계 구축은 우리 조금은 좀 다릅니다. 아무래도 스마트 팩토리를 공급하는 이런 그룹과 관련한 분야인데, 네 번째로 AI 응용 제품 신속 상용화는 올해 신설이 됐습니다. 스마트 공장 예산은 이렇게 전반적으로는 예산이 어느 정도 늘었냐면 2,800억에서 4,300억으로 2,000억 정도가 늘었습니다. 거의 배로 늘었는데요. 전년도 대비 배로 늘었는데 구축과 관련한 직접 예산은 2,700억에서 3,100억, 약 500억 가까이가 늘게 됐고요. 인프라 관련한 것도 일부 늘었지만 AI 상용화 관련한 게 990억, 약 1,000억 가까이 늘었습니다. AI 응용 제품 신속 상용화 관련해서 신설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새 정부 들어서 제조업에 대해서 집중 육성하고 딥테크, 하이테크, 그리고 AI까지가 우리 중소기업 예산으로 파격적으로 지원될 예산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스마트 공장 예산 변화가 쭉 본다면은 3,400억이 23년도 들어서 정말 미쳐버렸죠. 반토막으로 줄었어요. 2024년도 약간 늘었다가 25년도 들어서 좀 늘고 26년도 이제 거의 더블로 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스마트 공장 관련한 예산에 청신호가 돼 있으니 이와 관련된 분야의 사업을 진행하시는 대표님들은 좀 파란불이 켜진 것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 스마트 서비스입니다. 이건 무상자금 5천만 원 1억인데요. 제조업만이 아니라 비제조 분야의 서비스 분야 혁신 전략으로 도입된 거예요. 빅데이터 AI, 즉 제조만이 아니라 서비스 분야도 고부가가치화가 이루어져야 되고 그로 인해서 신규 비즈니스를 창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2020년도부터 시작됐는데 도입됐는지 이제 7년 차에 돌입하고 있습니다. 예산은 똑같습니다만 150개사 신규로 150개사 1억 원 지원하는데 자부담 50%, 그리고 고도화로 2억 원인데 1억 원은 자부담입니다. 이런 걸로 제조업이 아닌 서비스 분야의 어떤 혁신적인 모델을 만들어낼 것을, 그런 것 때문에 이 예산이 여전히 동일하게 지원이 됩니다. 내년 정부 지원 무상자금 예산이 12월 말 1월 초에 최종 확정됩니다. 1월부터 3월까지 집중적으로 신청이 되는데요. 때 돼서 준비하는 것보다 10월, 11월, 12월 이 3개월 동안에 집중적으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따라서 이때 중심으로 저희 무상자금 관련한 이 영상이 집중적으로 나갑니다. 특별히 26년 정부지원금 가이드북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꿀정보 구독자님들을 대상으로 제공할 예정이니까요. 이 가이드북이 나오면 신청 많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고맙습니다.